여러분, 드디어 나왔다고요. 풍룡이 상하이 드래곤즈 챔피언십 스킨 이거 나왔어요. 근데 퀄리티가 씨 존나 이뻐. 그래서 제가 일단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짜자잔. 아, 와, 야, 등 뒤에 상하이. 와, 이쁘긴 하다 진짜. 야, 근데 진짜 블리자드가 스킨은 진짜 잘 만들어. 이건 인정해줘야 돼 진짜. 오버워치2에서는 이제 더 기깔나게 기똥차게 맛깔나게 만들어줘야지. 222에서 솜브라 쓰면 욕먹으니까 예, 자경에서 좀 써볼게요. 형 근데 솜브라 안 쓰잖아. 형이 또 33 때 솜브라 잘했어. 지금 보여줄게. 내가 보여주면 되잖아. 어떤데 어떤데 어떤데?
Nope.
아, 좀 치워봐요. 어떤데? 야, 옆에 이거 여기 이거 뭐라 하노? 이거 용숨결, 용숨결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연기 같은 거? 그래. 야, 뭐야 이거? 그러면은 이것도 사줘야지. 감정 표현 이런 거 살까? 뭐 살까? 얄미운 거 없나? <laughs> 뿌. 아, 뿌 무조건 해야지.
와, 상하이 스킨인데? 뽀지는데?
뿌리지 않을 거지, 겐지?
분신 좀 풀어줘요.
노력해보죠, 지휘관님.
<laughs>
10간지.
아, 야, 인싸되고 싶은 사람 빨리 사라. <laughs> 야, 인싸되고 싶은 사람 빨리 사라. 자, 솜브라 처음에는 공격 때는 상대 뒤로 돌아가줘야 돼.
솔비 있다 상대.
아이씨. 자, 일단은 아니 씨! 야! 야, 이거 잡았다. 아이씨, 안되겠다. 아, 죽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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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지마.
아까부터 있었는데.
보세요, 세. 힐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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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베
호그 잡자, 호그 잡자.
우리도 필.
나 해줘, 나 해줘, 나 해줘.
힐베 힐베 힐베. 일로와 이 새끼야. 일로와 일로와. 요요요요요. 야, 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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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야, 이 새끼야.
필.
<laughs> 야, 저거 잡아줘. 이거 이거 이거.
방 안에.
그치, 이거 이거 이거. 나. 어우, 좋아 좋아 좋아.
What you gonna do?
내가 이겼다 임마. 내가 족밥인 줄 아나.
메이 나왔다.
이런 거 2층 올라가가지고
호그 잡아, 호그 잡자, 이거 잡자.
2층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뒤에서 메이를 해주면은, 오, 야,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그렇지. 여기서
하필, 하필, 하필.
해킹을 아나 해킹을 아나 해킹 끝나면 바로 야, 여기서 바로 솜브라가 C9을 한다면
뭐, 손가락 백도 한다고?
네, 지키고 있는데? 백도 안 될 것 같은데?
아니야, 갈 거야. 아니 씨, 이게 어떻게 당하는.
호그 2층 올라.
야, 이씨! 아니 이게 왜 바로 안 써져?
없어.
야, 왜 바로 안 써져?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씨 감을 다 잃었네.
뭉치지 말고 뒤로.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아 이거 봐! 존나 느리잖아. 이거 못 맞추면 바보야 이거는. 하나 입장에서 봐볼까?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아 이거 봐! 너무 느려, 너무 느려 이거는. 오케이, 오늘 하나 배웠습니다. 은신 쓰고 TP 타고 EMP 쓰면 안 돼요. 그냥 바로 써야 돼요. 바로 써야 돼.
난 갈래.
아, 야 너무 많아. 아, 이거 뭐 어떻게 해줘야 되냐 이거? 간다! 하나, 둘,
궁 많다.
곧 올게.
어? <laughs> 아, 자. 간다! 하나, 둘, 셋!
잘 들어갔다.
야, 다 잡아줘.
오.
<laughs> 나이스.
구독을 했다. 효튜브 만나 지우지 못할 인연이 됐다. 재밌는 효님 영상 보러 자주 와. 알림과 댓글 좋아요까지.